너무 위험해서 소름끼치는 미래의 군사 기술 3가지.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너무 위험해서 소름끼치는 미래의 군사 기술을 살펴볼 것입니다. 현대 군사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미래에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고 위험한 무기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너무 위험해서 소름끼치는 3가지 미래의 군사 기술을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킬러 로봇. 킬러 로봇 또는 자율무기 시스템은 인간의 개입 없이 스스로 목표를 탐지하고 공격할 수 있는 무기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무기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에 힘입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으며 이는 전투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킬러 로봇의 가장 큰 위험은 자율성입니다. 인간의 개입 없이 작동하는 이러한 시스템은 오작동이나 해킹에 의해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로그램 오류나 인공지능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민간인을 공격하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윤리적 문제뿐만 아니라 국제법 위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킬러 로봇은 전쟁의 양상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간 병사가 참여하지 않는 전투는 전쟁의 비용을 낮추고 전투의 빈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국제적인 갈등을 더욱 빈번하게 만들고 전 세계적인 불안정을 초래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저비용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한 킬러 로봇은 비국가 행위자나 테러리스트에게도 쉽게 제공될 수 있어 전 세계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는 킬러 로봇의 개발과 사용을 금지하려는 움직임이 있지만 이러한 기술의 군사적 이점 때문에 각국은 경쟁적으로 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킬러 로봇의 무분별한 사용은 전 세계적인 군사 균형을 깨뜨리고 새로운 군비 경쟁을 촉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파트 2. 하이퍼소닉 무기. 하이퍼소닉 무기는 음속의 5배 이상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무기를 말합니다. 이러한 무기는 현재의 방어 시스템으로는 탐지 및 요격이 거의 불가능하며 이는 전략적 군사 균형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퍼소닉 무기의 가장 큰 위협은 그 속도와 기동성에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는 매우 높은 속도로 이동하면서 경로를 변경할 수 있어 기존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는 탐지 및 요격이 불가능합니다. 이는 적국의 방어 체계를 무력화하고 신속하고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하이퍼소닉 미사일은 수분 내에 전 세계 어느 곳이든 타격할 수 있으며 이는 전쟁의 양상을 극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퍼소닉 무기는 전략적 억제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기존의 핵 억제 체계는 상호 확증 파괴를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하이퍼소닉 무기는 이러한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는 특정 국가가 하이퍼소닉 무기를 통해 선제 공격을 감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면 전 세계적인 핵 균형이 붕괴될 위험이 있습니다.
하이퍼소닉 무기의 개발과 배치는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킬 수 있습니다. 각국은 이러한 무기에 대응하기 위해 방어 시스템을 강화하고 추가적인 군비 경쟁에 돌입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국제적인 군사 균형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전 세계적인 군사 갈등을 촉발할 수 있습니다. 파트 3. 지능형 바이오 무기. 지능형 바이오 무기는 생명공학과 인공지능 기술을 결합하여 특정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무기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무기는 유전자 편집 기술을 활용하여 특정 인구 집단이나 개인을 대상으로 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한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능형 바이오 무기의 가장 큰 위협은 그 정밀성과 파괴력에 있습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을 통해 특정 인구 집단이나 개인의 유전적 특성을 타깃으로 하는 바이오 무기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정 질병을 유발하거나 면역 체계를 무력화하는 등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인종이나 집단을 목표로 하는 바이오 무기는 인도적 재앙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능형 바이오 무기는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생명공학 기술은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은 부분이 많아 의도치 않은 부작용이나 돌연변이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건강 위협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예측할 수 없는 전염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능형 바이오 무기의 개발은 국제사회의 규제와 통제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은 비국가 행위자나 테러리스트에 의해 악용될 가능성도 큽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안보 위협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국제사회는 이를 방지하기 위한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킬러 로봇, 하이퍼소닉 무기, 지능형 바이오 무기는 각각 다른 방식으로 전 세계적인 군사 균형을 위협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래의 군사 기술들은 기술적 발전과 함께 그 위험성도 증대되고 있으며 국제사회는 이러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보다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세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너무 위험해서 소름끼치는 미래의 군사 기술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